갈라디아서 말씀을 계속해서 보다 보면 정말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그 교회에 들어왔던 거짓 선교사들, 거짓 교사들, 거짓 선생들, 이런 사람들이 들어와서 자신이 그렇게도 열심히 그리고 정확하게 가르치고 또한 그들을 인도했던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뒤틀려지고 또한 이렇게 저렇게 난도질을 당해서 그것이 도대체 복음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없을 정도까지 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안타까워하는, 그리고 너무 심히 괴로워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래서 어쩔 때 이 말씀을 보다 보면 계속해서 일 장부터 지금까지 이르기까지 똑같은 말씀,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요리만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복음이냐 아니면 율법이냐, 이 두 가지를 놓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정말 초의 틀림도 없이, 한치도 틀림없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또한 이 각도 저 각도에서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가 제목을 상속자와 관리인이라, 상속자와 관리인이라 이런 제목으로 붙였는데, 우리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대기업 회장 아버지를 둔 아들, 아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아들은 아버지의 모든 소유를 물려받을 후계자이기 때문에 그에게는 엄청난 특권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만약 이 아들이 아직은 너무 어려서 회사를 운영할 수가 없다면, 그러면 보편적으로 세상에서는 그 당시에도 그랬나 봅니다. 관리인 또는 보호자를 세워서 그로 하여금 아들을 돌보고 훈육하게 합니다. 그래서 비록 아들은 아버지의 모든 소유가 다 자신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장성한 성인이 되어서 아버지가 정해놓은 그때, 그때가 이르기까지는 관리인 밑에서 배우면서 그의 말을 듣고 지내야 합니다. 물론 아들이 성장하여서 그때가 이르게 되면 더 이상 관리인의 말을 들을 필요도 없어지게 되고, 또한 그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어서 아버지의 모든 것을 그때야 비로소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바로 그 당시에도 또는 오늘날에도 비슷한 이 같은 세상의 예를 들어서 율법과 복음의 역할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이라고 하는 관리인을 붙여주셨다. 율법이라고 하는 보호자를 붙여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때까지는 그 관리인, 그 보호자 지배 아래 놓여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 말하죠. 내가 또 말합니다. 유업을 이을 사람은 모든 것의 주인이지만 어릴 때는 종과 다름이 없고 아버지가 정해놓은 그때까지는 보호자와 관리인의 지배 아래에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이 우리가 대기업 회장의 아들 이 얘기를 하고 생각을 해보니 너무나도 쉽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 아래에서 무엇처럼 지냈다? 조금 전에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종처럼 지냈다. 종과 다름이 없다. 이렇게 종처럼 지내야만 했고 또한 그 율법을 모두 지켜야만 하나님 앞에서 네가 의롭다. 의로운 것이 무엇인지 알겠지? 그렇다면 네가 그것을 벗어나면 불의하다는 것을 알겠지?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관리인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옳은 것이며 무엇이 그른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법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법을 벗어나는 것이 무엇인지를 선을 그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동안에는 율법 아래서 종처럼 지내야만 했고 또한 그 율법을 모두 지켜야만 했는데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때가 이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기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그의 백성을 율법의 모든 요구로부터 자유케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셨다? 메시아를 보내셨다. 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기한이 찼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또한 율법 아래 놓이게 하셨습니다. 오 절, 그것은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자녀의 자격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기한이 찼다고 했는데, 기한이 찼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그때, 그때가 되면, 그날이 오면, 그때가 이르게 되면 하면서 선지자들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 그 시간이 정해진 그 시간이 되었다는 의미인 것이고, 또한 이 말은 이제는 더 이상 우리는 관리인이 필요 없이 상속자로서 홀로 설 수 있는 그때가 되었다는 말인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이제는 율법이 아닙니다. 율법은 잠시 동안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그분이 오실 그때까지 여러분들을 보호하면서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왜냐? 여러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법에서 너무 벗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한 한 가지가 더 있었죠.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주신 그 법의 기준은 우리 인간은 도저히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없고 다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려고. 여러분, 이렇게 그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때에 하나밖에 없으신 아들을 보내셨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말씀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동일하신 분이시라고. 그런데도 율법의 종으로 매여 있는 인간 여자의 몸에서 태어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율법 아래서 태어나신 그 상태에서 율법의 모든 조건을 다 성취시키고 완성시키심으로 인해서 모든 믿는 자들로 하여금 율법의 종노릇에서 해방되게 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와 같이 되셔서 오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또 어떤 때는 이해가 되는 것 같으면서도 잘 되지 않는 그러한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무엇이라고요? 율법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보게 되면 예수님 대 율법 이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하나가 되지 못하고 오히려 반대가 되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자세히 알고 보니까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그 율법을 정말 완성시키기 위해서 오신 것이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더 이상 관리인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들, 딸들로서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 그런데 여러분은 자녀이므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영어로도 보면 아빠, 아버지를 뭐라고 했냐면 아바, 파더라고 했어요. 만국, 만국에서 다 사용하는 똑같은 언어같이 느껴집니다. 뭐 엄마도 비슷하지만. 칠 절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 각 사람은 이제 종이 아니라 무엇입니다? 자녀입니다. 그리고 자녀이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말이 되잖아요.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그들의 아이덴티티는 이제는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율법의 종이 아닙니다. 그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라는 것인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의 영을 받은 성도들이기 때문에 우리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제는 아바, 아버지라고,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전에는 어땠죠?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무슨 지간이었다? 왼수지간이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너무나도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와는 단 한순간도 공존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랑스럽더라도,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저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죄인이라면, 우리가 죄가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 없다 하실 수 없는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우리는 이전에 하나님과 원수지간이 되었던 그런 관계였는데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와 가장 친밀한 부자관계, 부녀관계, 이렇게 하나님과 자녀의 관계로서 지낼 수 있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온 세상을 상속자로서 다 유업으로 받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엄청난 축복이죠. 구원해 주신 것만 해도 벅찬 감동인데, 큰 은혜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라고 불러주실 뿐만 아니라 상속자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 오게 될 새 예루살렘, 그리고 Kingdom of God, 이 모든 것이 이 천하 만물을 하나님께서 자녀로서 상속자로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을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너무나도 감사해서 자신이 이때까지 귀한 것이라고 움켜잡고 살고 있었던 자신의 지식과 또한 위치, 높은 데까지 올라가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자신의 로마 시민권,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었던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길 뿐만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 안에서 참된 진리를 찾았고 보배를 찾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엄청난 축복을 누리게 된 주의 백성이, 그것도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래서 복음을 통해서 완전히 자유함을 얻고 엄청난 축복을 누리게 된 주의 백성이 다시 율법의 노예로 돌아간다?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리석은 갈라디아인이요 하면서 도대체 나는 이해가 안 된다. 너희들이 왜 그것으로 돌아가려 하느냐. 다 큰 성인이 되었는데도 유치원 선생님, 개정 번역에서는 개역이었나요? 몽학 선생이라고 했잖아요. 유치원 선생님이 하는 말을 들으면서 살겠다고 어른인데도 그렇게 말하는 것이 말이 되지 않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자유를 얻게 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가 다시 율법의 노예로 돌아간다? No way. 안 된다는 말이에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돌이킴인데도 바울은 오늘 말씀 구 절에서 실제로 너희 가운데 이 같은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니? 우리 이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은 이 구절 말씀이 결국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또한 이 율법이 무엇이었는가, 역할이 무엇이었는가를 설명하며 또한 율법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그 자유를 속박하는 것, 우리를 묶어버리는 것, 우리를 어둠 속에 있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것. 왜? 우리는 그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비교 대조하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을 알아주셨는데, 이 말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는데, 그런데 어찌하여서 그 무력하고 천하고 유치한 교훈, 그 교훈으로 되돌아가서 또다시 그것들에게 종노릇 하려고 합니다. 이슬람 교도들이나 또는 세상에 이런저런 종교라고 하는 많은 것들이 우리가 어떠한 참선을 통해서 어디에 어느 정도의 수준에 이르지 못하면 해탈하지 못하고 또한 우리가 말하는 천국을 볼 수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슬렘들은 죽는 그 순간까지 자신의 선행을, 선악을 저울질하면서 나는 과연 오늘 죽어도 이 순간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알라에게 갈 수 있을까? 하면서 계속 무게질해야 되는 이유는 나는 정확히 모르지만 알라 신이 보는 눈에서 안목에서 만약에 내가 지은 죄가 선행보다 조금 더 많다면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그들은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들은 묶여 삽니다. 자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기독교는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여러분 성경 공부나 제자 훈련을 하게 되면 성경에 있는 말씀 구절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확신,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가 된 겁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그 무력하고 천하고 유치한 교훈으로 되돌아가서 또다시 그것들에게 종노릇 하려고 합니까? 하는 이 바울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좀 채우면서 이제는 참 자유를 가지고 살자라고 하는 마음의 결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계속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 자유를 통해서 참 자유를 가지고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계속 나오겠죠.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가 복음과 율법, 이 복음과 율법이란, 율법이라는 이 두 가지의 중요한 성경에 나오는 이 주제를 가지고 오늘은 상속자와 관리인이라고 하는 이런 제목으로 구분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음의 참 자유를 누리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 만끽하며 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오늘 선포된 말씀을 한번 기억합시다. 우리는 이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상속자요 후계자임을 인식합시다. 율법은 잠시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 전까지 우리로 하나님의 법 안에서 살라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우리의 보호자, 관리인이라는 사실 또한 기억합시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그때가 이르렀기에 더 이상 관리인 또는 율법 아래 묶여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써 상속자로 홀로 서게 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은 율법을 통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는 사실 또한 확신합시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우리는 우리의 삶에 율법의 정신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와 서로 용납하는 마음, 그런 정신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여러분, 이 같은 그리스도의 마음과 정신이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얼마나 잘 나타나고 있습니까? 조용히 우리 나의 개개인의 삶을 돌아보면서 오늘 들으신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님, 그들은 이제 그때가 되어서 율법의 멍에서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교사들의 잘못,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다시 그 허탄하고 또한 유치한 가르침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갈라디아 교인들. 그래서 그들 가운데서는 이런 저런 법을 지키지 않으면 네가 믿는 자냐 하는 말들이 서로 오갔던 그런 상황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외칩니다. 오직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사랑으로 허락해 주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뿐이라고. 오 주님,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참 자유를 입고 살며 내가 무엇을 하면서 벌벌 떨면서 내가 주님 앞에 또한 잘못하면 주님께서 어떤 형벌을 내릴까 하는 그런 묶여있는 삶이 아니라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돌아가게 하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긍휼과 자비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다시 나와 회개하고 다시 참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오 주님, 복음의 또한 진리의 그 정신을 우리의 마음에 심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그래서 저희들 마음속에 참 자유와 참 해방이 가득되게 하소서. 몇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합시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드리는 주일 예배가 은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해야 내가 복을 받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은혜 충만한 예배, 성령 충만한 예배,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나 찬양을 인도하는 자에게나 기도자에게, 또한 예배를 돕는 모든 한 분 한 분 위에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함께 하시고, 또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 속에 주님을 갈급해하는 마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일일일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한 사람이 일 년에 한 영혼을 구원하자고, 교회로 모시고 나오자고, 잃었던 신앙을 다시 되찾고 또한 알지 못하던 주님을 알게 하는 그 선교 전도 운동에 동참합시다. 우리 교인들의 건강을 지켜달라고 기도합시다. 김분순 권사님, 박찬준 장로님, 남민숙 권사님, 그들의 건강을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선교사님 두 분, 몽골의 무무 목사님, 멕시코의 안요섭 선교사님 두 분 또한 기도하면서 이름을 올려드리며 기억합시다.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Jesus Christ Chinese Church 중국 교회를 위해서 또한 기도합시다. 오늘 또한 독감으로 함께하지 못한 우리 최 목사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우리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